주식 투자의 거인들은 독특한 투자 철학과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투자 전략과 성공적인 경험은 많은 투자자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미국의 투자자이자 비즈니스 magnate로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기업의 씨이오입니다. 피터 린치는 managed fund를 운영하면서 큰 성과를 거둔 것으로 유명합니다. 벤자민 그레이엄은 가치 투자의 아버지로 여겨집니다. 필립 피셔는 성장 주식 투자에 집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존 보그는 지수 투자의 창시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윌리엄 온슬로우는 기술적 분석과 성장 주식 투자에 대한 전문가입니다. 짐 로저스는 글로벌 투자 전략과 신흥시장에 대한 통찰력으로 유명합니다. 이외에도 존 템플턴, 제임스 오슬러, 마틴 휘트먼, 조엘 그린블랫 등 많은 주식 시장 대가들이 있으며 각자의 독특한 시각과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